날마다 성경읽기 호세아 칠 장. 내가 이스라엘을 치료하려 할 때에 에브라임의 죄와 사마리아의 악이 드러나도다. 그들은 거짓을 행하며 안으로 들어가 도둑질하고 밖으로 떼지어 노략질하며 내가 모든 악을 기억하였음을 그들이 마음에 생각하지 아니하거니와 이제 그들의 행위가 그들을 에워싸고 내 얼굴 앞에 있도다. 그들이 그 악으로 왕을, 그 거짓말로 지도자들을 기쁘게 하도다. 그들은 다 간음하는 자라 과자 만드는 자에 의해 달궈진 화덕과 같도다. 그가 반죽을 뭉침으로 발효되기까지만 불 일으키기를 그칠 뿐이니라. 우리 왕의 날에 지도자들은 술의 뜨거움으로 병이 나며 왕은 오만한 자들과 더불어 악수하는도다. 그들이 가까이 올 때에 그들의 마음은 간교하여 화덕 같으니 그들의 분노는 밤새도록 자고 아침에 피우는 불꽃 같도다. 그들이 다 화덕같이 뜨거워져서 그 재판장들을 삼키며 그들의 왕들을 다 엎드러지게 하며 그들 중에는 내게 부르짖는 자가 하나도 없도다. 에브라임이 여러 민족 가운데 혼합되니 그는 곧 뒤집지 않은 전병이로다. 이방인들이 그의 힘을 삼켰으나 알지 못하고 백발이 무성할지라도 알지 못하는도다. 이스라엘의 교만은 그 얼굴에 드러났나니 그들이 이 모든 일을 당하여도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께로 돌아오지 아니하며 구하지 아니하도다. 에브라임은 어리석은 비둘기같이 지혜가 없어서 애굽을 향하여 부르짖으며 앗수르로 가는도다. 그들이 갈 때에 내가 나의 그물을 그 위에 쳐서 공중의 새처럼 떨어뜨리고 전에 그 회중에 들려준 대로 그들을 징계하리라. 화 있을진저 그들이 나를 떠나 그릇 갔음이니라. 패망할진저 그들이 내게 범죄하였음이니라. 내가 그들을 건져주려 하나 그들이 나를 거슬러 거짓을 말하고 성심으로 나를 부르지 아니하였으며 오직 침상에서 슬피 부르짖으며 곡식과 새 포도주로 말미암아 모이며 나를 거역하는도다. 내가 그들 팔을 연습시켜 힘있게 하였으나 그들은 내게 대하여 악을 꾀하는도다. 그들은 돌아오나 높으신 자에게로 돌아오지 아니하니 속이는 활과 같으며 그들의 지도자들은 그 혀의 거친 말로 말미암아 칼에 엎드러지리니 이것이 애굽 땅에서 조롱거리가 되리라. 아멘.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이 진심으로 회개하고 돌아오면 용서하시려 합니다. 그러나 그들은 어긋난 길로 갑니다. 그들은 자기 불행에 대하여는 슬퍼하지만 하나님을 거슬러 거짓과 악을 행한 일에 대해선 개의치 않습니다. 자신의 안전을 위하여 애굽과 앗수르 같은 큰 나라를 의지합니다. 그들은 큰 나라의 왕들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권능으로 우주와 만물을 다스리신다는 사실을 알지 못합니다.
이처럼 그들은 지혜가 없고 심히 교만합니다. 하나님을 떠나 그릇 간 자들을 멸망시키시겠다고 말씀한 구절은 어디입니까? 십삼 절입니다. 화 있을진저 그들이 나를 떠나 그릇 갔음이니라. 패망할진저 그들이 내게 범죄하였음이니라. 내가 그들을 건져주려 하나 그들이 나를 거슬러 거짓을 말하고. 아멘. 이스라엘이 회개하고 돌아오기를 기다리고 계시는 하나님 아버지, 자기 백성을 기다리고 계시는 하나님에 관한 호세아 칠 장을 읽으면서 우리를 기다리시는 하나님을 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범죄하여 하나님을 떠나고 하나님께 돌아오는 것은 생각하지 못하는 백성이라 할지라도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버리지 않으시고 계속하여 저들이 회개하고 돌아오길 기다리시는 하나님 아버지를 잊지 않게 하옵소서. 집 나간 둘째 아들을 기다리는 아버지 이야기를 잘 알면서도 나를 기다리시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면 우리도 죄 가운데 머물려 할 것이며 징계가 임하여도 하나님을 찾기보다는 사람이나 다른 방법을 찾으려 할 것입니다. 회복하는 것은 오직 하나님 외에 다른 방법이 없음을 잊지 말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가 교만하여 눈이 멀지 않도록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